오늘의 묵상 한 장은 레위기 6장입니다. 오늘 또 생명의 말씀과 기도의 능력으로 천국을 실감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는 계속해서 레위기에 나타난 5대 제사에 대해서 이렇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레위기서 전체의 핵심 키워드는 바로 거룩이죠. 그래서 이제 레위기서 1장부터 17장까지 이 내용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이에요. 그 5가지 제사가 하나님께 나가는 방법에 대한 내용을 말씀하고 있다면 18장부터 27장 이 내용의 핵심은 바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법에 대해서 특히 일곱 절기를 중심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번제, 소제, 화목제 이 세 가지 내용은 자원제라면 속죄제와 속건제 이 내용은 의무제예요. 반드시 드려야 할 그런 어떤 내용이 되어지죠. 그래서 오늘 레위기서 이제 6장 1절부터 7절까지 이 내용은 속건제에 대해서 다섯 가지 제사 중에 다섯 번째 속건제에 대한 내용인데, 사실은 5장 14절부터 6장 7절까지 이 내용이 속건제 그 내용에 해당이 되어집니다. 자, 이제 먼저 5장 14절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5장 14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15절이에요. 누구든지 여호와의 성물에 대하여 부지중에 범죄하였으면 여호와께 속건제를 드리되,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속건제에 대한 내용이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는데, 속건이라고 하는 이 내용은 건자는 허물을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속건이라고 하는 것은 허물을 위한 그런 어떤 제사다. 그래서 히브리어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이것을 아샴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다른 말로 아샴 이 내용은 갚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배상. 그래서 나도 모르는 사이 부지중에 범죄하게 되어지면은 이제 배상하는 그런 제도, 그 허물에 대한 내용을 배상하는 그런 어떤 제사가 바로 속건제에 대한 내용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그래서 속죄제도 하나님과의 관계성이라면 속건제 역시 뭐예요? 배상을 함으로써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가 이제 해결되어지는, 특히 이제 마음에 충분히 만족하는 그런 어떤 결과가 있을 때까지 이 배상하는 이런 내용이 속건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속건제를 언제 드리는가? 세 가지 내용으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첫 번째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15절에 여호와의 성물에 대하여서 부지중에 범과했을 때 속건제를 드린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성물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돼요? 거룩한 그런 어떤 물건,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한마디로 본다면은 구별된 거죠. 하나님 앞에 바쳐진 구별된 것에 대한 범과하는 그런 내용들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성구에 대한 그런 어떤 내용도 잘못 이렇게 범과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특징은요, 속죄제를 드리고 난 후에 속건제를 드리는 순서를 우리가 밟습니다. 자, 먼저 조금 한 가지 전제하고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은 레위기서 7장 7절 한번 보시죠. 속건제나 속죄제는 뭐 하다는 거예요? 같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속죄제와 속건제가 다 차이가 없어요. 같아요. 그러나 다 같은 것은 아니죠. 그래서 속죄제의 그런 어떤 경우는 직분에 따라서 그에 합당한 제물이 각각 차이가 있잖아요. 그런데 속건제만큼은 또 달라요. 이 속건제는 모두가 다 한결같이 뭘 얘기하느냐. 자, 15절 중반절에 흠없는 수양을, 그리고 5장 18절 흠없는 수양을 드리고 6장 6절 중반절에도 흠없는 수양을. 그래서 속건제는 제물이 동일하다, 흠없는 수양을 드리는 거다라는 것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속죄제와 속건제는 거의 같은데 굳이 차이를 들으라 하면은 제물의 차이가 있다라는 사실을 보고 순서로 본다면은 이제 속죄제를 드려서 죄사함을 받은 자가 성소에서 봉사할 때, 그리고 삶을 살아가는 현장 속에서 이제 하나님께 대해서 사람에 대해서 지은 그런 죄들을 속죄할 때 드려지는 제사가 바로 속건제다. 그 중에 첫 번째 내용을 살펴봤더니 여호와의 성물에 대해서 부지중에 범죄했다. 그래서 이제 성소에서 봉사하고 이렇게 헌신하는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범죄했을 그런 경우를 이렇게 사례를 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여호와께 속건제를 드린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너의 지정한 가치를 따라 성소의 세겔대로 몇 세겔의 은에 상당한 흠 없는 수양을 떼중에서 끌어다가 속건제를 드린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제사장이 그를 위해서 속죄하게 되어지면은 어떻게 됩니까? 사함을 얻는다. 그러니까 이 속건제는 회중의 제사가 되어지는 겁니까? 아니면은 개인적인 제사가 되어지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개인적인 제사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속죄적인 측면에는 속죄제와 속건제가 같지만 이제 속죄제의 경우에는 개인뿐만 아니라 단체적으로 하나님 앞에 온 회중이 죄사함을 받기 위해서 드린 거라면 이건 개인적인 그런 어떤 제사가 이렇게 해당이 되어진다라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크게 두 번째 케이스예요. 첫 번째는 여호와의 성물에 대해서 부지중에 범죄했다면, 두 번째는 5장 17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를 부지중에 범하여도 허물이라 벌을 당할 것이니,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장 17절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금령 중 하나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율법을 크게 613계명으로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크게 하라 그리고 하지 말라. 하라는 것을 하지 않는 것이 죄가 되고 하지 말라는 것을 하는 것이 죄가 되잖아요. 그래서 금령 중 하나 이렇게 말씀을 불순종할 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범한 그런 경우 그 자체도 허물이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그 허물에 반드시 벌을 당하게 된다. 죄의 결과가 주어지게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자, 그 역시 마찬가지로 그러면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 18절 흠없는 수양을 속건 제물로 제사장에 가져가게 되어지면 제사장은 그를 위해서 속죄한 즉 어떻게 되는 겁니까? 사함을 얻는다라는 사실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번제, 소제, 그 다음에 화목제, 속죄제 모두가 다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내용을 예표하고 있듯이 속건제 역시 마찬가지로 예수님에 대한 그런 사역을 자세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사야서 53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53장 4절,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그 다음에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십자가를 잘 표현하는 구약적인 내용 중에 하나가 우리의 질고는 우리 주님께서 지고 하셨다. 그리고 우리가 당해야 할 슬픔을 우리 주님께서 당하셨다. 이 지고 당하셨다라는 이 내용이 십자가를 잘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잘못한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마땅히 져야 할 질고 그 슬픔을 예수님이 우리 대신 지고 당하셨다라는 사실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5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예수님께서 담당 이렇게 시키는 이런 내용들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이것을 한마디로 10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호와께서 그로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한다. 이게 하나님의 소원이에요. 우리 대신 예수님이 상함을 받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질고를 당하게 하셨는데 영혼의 속건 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그의 씨를 보게 될 것이요 그날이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의 뜻을 성취하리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은 뭐냐? 우리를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속건 제물로 이제 드려지게 돼서 우리의 질고, 우리의 슬픔, 우리의 죄악을 담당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의 소원이라는 것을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레위기서 이제 5장 19절, 이는 무슨 죄니? 속건제니. 그래서 우리들의 허물, 우리들의 죄악을 대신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의 사역을 속건제의 고스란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제 세 번째예요. 자, 6장 1절 보실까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한 경우에요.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한 경우, 이것을 다섯 가지 내용으로 세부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6장 2절 내용을 보니까 이웃에게 맡긴 물건이나, 첫 번째죠. 전당물을 속이거나, 그 다음이죠. 도둑질하거나, 그 다음이죠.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로 남의 이런 물건을 줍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하는 등 사람이 이 모든 일 중 하나라도 행하여 범죄하면 이는 범죄하였고 죄가 있는 자나 그 훔친 것이나 착취한 것을 맞는 것이나 이런 물건을 주운 것이나 그의 거짓 맹세하는 모든 물건을 돌려보내되 곧 물건의 5분의 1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니 죄가 뭐하는 날? 드러나는 날 그 임자에게 줄 것이요. 이 내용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이웃의 재산에 손실을 줄 경우 다섯 가지 모습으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모든 것을 이제는 부지 중에 부지 중에 부지 중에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내용이 어느 때 드리느냐? 죄가 드러나는 날. 다른 말로 이제 죄를 깨닫게 해주셨을 때 뭐 하는 거예요? 속건제를 드려라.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성령님이 우리들의 죄를 뭐하게 하셔요? 깨닫게 하셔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죄를 지었는데 시간 속에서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면은 곧바로 하나님 앞에 이제는 회개해야 되는데, 그것을 그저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5분의 1을 더한다. 그러면 다시는 이 죄의 심각성을 깨닫고 더 이상 동일한 죄를 반복하지 않겠다는 그런 결단, 그 결의, 이 내용을 5분의 1 이 내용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 속건제를 드리는 방 두 번째, 이제 제물은 6장 6절에 흠없는 수양을 바로 속건제물로 드려라. 그러면 세 번째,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한 즉 그 무슨 허물이든지 뭐하리라? 사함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제사장은 누구를 지금 상징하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속죄하신 즉 우리가 사함을 받는 그런 어떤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로마서 한 군데 찾아보시죠. 로마서 5장이에요. 로마서 5장 내용을 보면은 속건제에 대한 내용을 잘 이렇게 소개하고 있죠. 5장 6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약속대로 그리스도께서 누구를 위해서 죽으셨어요? 경건치 않는 자를 위해서 죽었습니다. 우리가 경건치 않아서 부지중에 여호와의 성물을 이제 범할 수도 있고, 부지중에 여호와의 금령 중 하나라도 범할 수 있고, 부지중에 남의 물건에 이렇게 손상을, 이렇게 해를 입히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런데 5장 8절 보세요. 예, 의인을 위하여 죽은 자가 쉽지 않고 선의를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뭐 하셨다? 그렇습니다. 확증하셨다. 이렇게 얘기해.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우리의 바로 연약할 때, 우리가 경건하지 않는 자가 되었을 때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사랑을 이렇게 신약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것이 바로 속건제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러한 크신 사랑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자, 한 군데만 더 찾죠. 베드로전서 2장 22절, 그는 죄를 범치 아니하고 입에 궤사도 없으시며 욕을 받으시되 대신 욕하지 아니하고 고난을 받으시되 위협하지 않고 오직 공의의 심판한 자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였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살게 하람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도다. 죄가 없으신 분이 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어요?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의 죄는 우리 주님께서 담당하셨지만 예수님의 의를 우리들에게 전가시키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로운 것이 아니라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그런 내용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속건제 내용을 통해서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진 이 부분을 다시 이제 배상함으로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의 마음이 만족된 그런 상태가 속건제요. 동시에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손해를 끼치게 되었을 때에 이제는 이 배상이 이루어지는 속죄로 말미암아 이제는 관계가 회복이 될 뿐만 아니라 충분히 그 중심 가운데 만족을 줄 수 있는 그런 제사가, 속죄 제사가 바로 속건제다라는 사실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결같이 부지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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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것을 어떻게 했을 때? 깨달았을 때, 죄가 드러났을 때. 그래서 신약성경 마태복음 5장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이제 먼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자 할 때 형제 사이에서 원망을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모르는 사이에 우리는 지을 수 있지만 성령님이 깨닫게 해주실 때 즉각적으로 먼저 회개하는 이런 내용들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내용들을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누가복음 19장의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실제 이걸 그대로 적용했던 한 사람 삭개오를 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삭개오는 19장 8절 내용을 보니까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네 것을 토색한 일이 있으면은 4배나 갚겠나이다. 이런 내용들을 이제 속건제적 삶을 살았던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저도 여러분도 이제 5대 제사, 특히 속건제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봤듯이 하나님과 그리고 사람과의 그런 어떤 관계에 가장 이제 깨지는 것이 근본 원인이 죄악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속건 제물로 십자가에서 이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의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기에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졌으면 무슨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속건제적 삶을 사는 것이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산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복원되어지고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가 복원되어서 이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의 모든 죄책 문제를 우리 주님께서 해결해 주셨다는 사실을 깨닫고 이제는 날마다 영혼의 해방을 받고 정말로 이제 온전한 주님이 주신 참 평안과 안식 가운데 거하여서 날마다 이 있는 그곳에 이제 우리를 위해서 죄를 사해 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동시에 많은 영혼들을 또 이렇게 주님의 품으로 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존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복된 자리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속건제 내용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큰 깨어진 관계, 그리고 사람과의 깨어진 그 관계, 이 내용을 해결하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속건 제물로 죽으셨다는 사실을 살펴보게 됩니다. 모든 배상이 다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이제 하나님의 만족이요 또 모든 사람의 만족을 이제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이뤄놓으셨사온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날마다 속건제적 삶을 살아서 정말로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가 온전히 회복되는 주님 오심은 화평과 평안 가운데 거하는 그런 복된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